안녕하세요. 에이세븐의 토토 승무패 삼십육 회차 시간입니다. 어, 일단은 총 발매 금액 이십일억 오천오백구만 천원, 그리고 일 등 총 예상 적중 금액 구억 구천삼백오십팔만 삼천칠백오십 원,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발매 마감 시간은 오늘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일단은 총 열네 경기, 일 번부터 다섯 번째 경기, 일 번부터 사 번, 지금 K리그랑 지금 이피엘 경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K리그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번, 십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아홉 경기는 이제 이피엘 경기입니다. 첫 번째 이제 경기부터 분석을 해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포항 스틸러스 대 수원 삼성 경기. 지금 수원 삼성 주요 주전 선발 자원 정상빈, 김건희, 어, 이런 주축적인 선수들이 모두 지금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태예요. 어, 전력적으로 타격이 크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연패를 달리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보면은 지금 포항 스틸러스가 지금 미드필더 주요 자원이 지금 부상 중인 사-, 상태이고요. 어, 양 팀이 서로 이제 주전 공격수를 잃은 상태에서 이제 저득점 경기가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포항이 이제 한 골차, 한 골차 정도의 신승 정도로 보고 있는데, 혹시 이제 골이 터지지가 않으면 이제 무승부까지 예측을 해보기 때문에 승가무 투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전북 현대 대 수원 에프씨 경기. 이 경기는 그러니까 이변이 일어날 만한, 최근 이 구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경기에서 많이 무승부나 반대 역배가 나오는 경향을 많이 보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전북현대 주요 자원이 이승기 선수, 공격수 일류첸코 선수가 부상이기 때문에 구스타보 선수가 이제 선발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수원에프씨는 이제 주전 미드필더 무릴로 선수 부상에는 뭐 크게 타격이 없어요. 그리고 라스 선수나 이영재 선수, 양동현 선수가 이제 주축을 이뤄서 이제 최소 한 골에서 두 골 정도는 넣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약간 전북현대가 부상자는 많지만 그래도 이제 수비 워낙 depth가 두꺼운 팀이기 때문에 어, 승무패 다 보이는 경기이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지우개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삼 폴더로요. 세 번째 경기 대구 에프씨 대 성남 에프씨 경기. 두 팀 다 최근에 이제 연패를 달리고 있고, 특히 이제 두 팀 모두 원정, 홈 가리지 않고 모두 성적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격력 면에서는 지금 세징야 선수, 에드가 선수, 그리고 이제 김진혁 선수가 있는 대구 에프씨가 어, 골은 한 골에서 두 골 정도 더 넣을 걸로 보이고요. 성남에프씨 지금 뮬리치 선수가 지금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이기 때문에 어, 패스 연결을 해주는 어, 미드필더 자원에서의 지금 패스 흐름이 원활하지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대구에프씨의 최소 이제 두 골차 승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에프씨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애스턴 빌라 대 브렌트포드. 기본적으로 애스턴 빌라가 홈에서는 강하고 사우스, 사우스햄튼에서 이적해온 데니 잉스 선수가 최근에 이제 세 골 이상 넣고 있기 때문에 골 감각이 좋은 상태예요. 어, 주포 자원이 지금 아킨스 선수 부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데니 잉스 선수가 메꿔줄 걸로 보이고요. 지금 과거 상대 전적에서 삼 무 삼 패로 브렌트포드가 앞서 있긴 하지만은 그때 당시에 이겼던 브레, 브렌트포드 감독이 어, 지금의 애스턴 빌라 감독님이에요. 그래서 어, 상대 전적은 크게 의미가 없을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애스턴 빌라의 최소 두 골차 이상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브라이턴 대 에버튼 경기. 일단 브라이턴 주전 자원 중에 선발 이슈가 있어요. 어, 무페이 선수랑 지금 주요 이제 미드필더 자원에서 좀 부상자가 주전 자원에서 나왔는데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홈, 최근에 흐름이 좋고 홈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왼쪽 양잉의 사이즈 패스가 원활한 에버튼이 이제 전력적인 측면이나 이제 공격적인 측면에서도 앞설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원정이기 때문에 무앞에 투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뉴캐슬 대 사우스햄튼 경기. 일단 뉴캐슬이 홈에서는 강, 강하다는 기본 전력을 가지고 있지만 최근에 이제 뉴캐슬의 부상자가 있어요. 이제 주전 골키퍼 그리고 주전 미드필더 라인에서 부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수비진도 쓰리백 수비진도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경향으로 인해서 이 연패, 삼 연패 이렇게 달리고 있거든요. 어, 근데 사우스햄튼이 지난 맨유전에서도 이겼고 지난 리그컵에서도 약체팀을 상대로 팔 대 영으로는 어, 대승을 거뒀어요. 그래서 이제 원정이라는 측면까지 부합했을 때 어, 크게는 이제 무승부 패 이렇게 투폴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스햄프, 사우스햄프턴의 승과 무 투폴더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노리치 시티 대 레스터 시티 경기입니다. 일단 노리치 시티가 홈에서 계속 연패를 당하고 있고 어, 상대적인 측면에서는 강팀한테 패배를 하긴 했지만요. 레스터가 주전 수비 자원이 어, 대부분 지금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노리치 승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그 이유는 과거 상대 전적을 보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봅니다. 그리고 또한 레스터의 주요 수비 자원 부상 중이고 노리치 시티가 라인을 내리고 수비를 하는 팀이기 때문에 어, 제이미 바디의 장점인 어, 올라 이제 수비 공간이 올라온 팀에 대해서 이제 후 역습, 이제 역습으로 골을 넣는 게 장점인 선수인데요. 그런 경향은 이제 많이 보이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은 레스터 선수 depth가 두꺼운 상태이고요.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사 대 일로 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노리치 시티가 뭐 웨스트햄이라는 팀하고는 어, 전력차가 큰 팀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무승부를 예상을 하고요. 크게는 레스터 시티의 이제 이 대 일에서 삼 대 이 정도 이렇게 승부를 예측해 봅니다. 여덟 번째 경기 웨스트햄 대 크리스탈 팰리스. 기본적으로 전력차가 많이 나는 경기이고요. 웨스트햄이 최근에 이제 골을 많이 넣고 있는 안토니오 선수의 주요 골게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지금 새 감독님 비에이라 감독이 바뀌고 나서 아직 전력적으로 전술이 부합하지가 않은 불안정적인 상태예요, 수비가. 그래서 내려앉아서 수비를 하겠지만 최소 한 골 이상 정도는 웨스트햄이 넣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웨스트햄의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 리버풀 대 첼시 경기. 일단 리버풀과 첼시 확실한 이제 공격 수가 있고, 어, 리버풀은 지금 파비, 파비뉴 선수가 돌아왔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안정이 될 걸로 보이고요. 어, 그래서 뭐 크게 흠 잡을 팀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선두권 일, 이를 달리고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서로의 이제 공격력이 무섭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경기 성향을 보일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최소한 이제 서로의 승점을 믿어줄 걸로 보이며 무승부를 예측해 봅니다. 열 번째 경기 지금 보면은 울산 현대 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어, 일단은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울산 현대가 전력적으로는 많이 앞서고 있고, 어, 인천 유나이티드가 주전 센터백 자원 김광석 선수가 지금 부상 중이기 때문에 전력적인 측면에서 이제 많이 앞서고 있는 울산현대 이제 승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들 생각을 하실 건데, 여기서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가 뭐 김강석 선수가 빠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대체 자원들로 인해서 뭐 쓰리백에서 포백 어 이렇게 다, 단단하게 버, 버스 줄을 세워서 이제 승부를 본다고 한다면은 무승부까지는 볼 수 있는데, 뭐 김강석 선수가 이제 수비 라인을 조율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빠졌다는 게 크게 작용을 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 울산현대가 최소 두 골차 이상 승이 될 걸로 예측해 보겠습니다. 단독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 제주 유나이티드의 에프씨 서울 경기. 일단은 지금 제주 유나이티드가 지금 공격력, 어, 주민규 선수라는 확실한 골게터를 가지고 있지만 양쪽 잉, N쪽에서는 공격이 원활하게 돌아가지만 오른쪽 지금 사이드 쪽에서는 안현범, 안현범 선수가 컨디션이 지금 매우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공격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상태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골이 뭐 그렇게 많이 터지는 경기를 많이 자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일 무 사 패로 지금 현재 꼴찌 맨 하이, 하위권을 달리고 있는데, 가, 가빌리오 선수 지금 새로 들어온 외국인 용병 선수가 그래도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골을 최소 한 골 정도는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요. 이 경기는 팽팽한 흐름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그래서 저득점 양상을 보이면서 무승부 예측해봅니다. 열두 번째 경기 번리 대 리즈 경기. 일단은 지금 번리가 홈에서는 과거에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는 어, 원정팀한테 지금 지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리버풀이라든지 브라이튼한테 패배를 당했고요. 그리고 리즈 같은 경우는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지금 공격력인 성향을 보여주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조금 더 상대적으로 강팀을 만났을 때는 라인을 그렇게 뭐 홈보다는 그렇게 많이 올리진 않지만 그래도 공격적인 성향은 있는 팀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번리가 지금 압도적으로 많이 밀릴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리즈의 대승을 예측해 봅니다. 열세 번째 경기 토트넘 대 왓포드 경기입니다. 일단 토트넘 선수가 이제 케인 선수가 다시 토트넘에서 계속 뛰기로 이제 확정을 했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기본적으로 있, 있기 때문에 전력적으로 지금 안성이 됐다고 봅니다. 반대로 왓포드는 홈 원정 구분을 해봤을 때 홈에서는 지금 오 승 일 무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원정에서는 일 승을 하기가 힘들 정도로 홈 원정 기복이 심한 경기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토트넘의 최소 두 골차 이상 승을 보고 있습니다. 단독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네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일단은 지금 보면은 울버햄튼이 기본적으로 이제 주요 공격, 미드필더, 수비에서 부상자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불안정한 지금 조직력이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지난 사우스햄튼 원정에서는 이제 일 대 일로 겨우 비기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사우스햄튼보다는 울버햄튼 전력이 한 수 아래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쉬운 승리가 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않을까 싶고요. 어, 만약에 이제 울버햄튼이 수비적으로 내려앉는다면은 조금, 어, 최소 한 골 정도 승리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지금 사만 팔천 원 정도 이제 픽으로 가봤고요. 어, 제가 이제 픽을 구축을 해, 해줄 때 자신만의 픽을 이용해서 이제 적절하게 조화를 해서 조합을 하시면 충분히 일 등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상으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